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교사생활 네 번째 강의를 맡은 정순광 목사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교사의 사명을 붙들고 차세대 영적 지도자들을 세우기 위해서 수고와 헌신으로 섬기시는 선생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먼저 어, 오늘은 네 번째 시간 교사의 심방에 대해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교육을 한 단어로 말한다면 무엇일까요? 첫째, 내용. 둘째, 열정. 셋째, 방법. 넷째, 사랑. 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전부 다입니다. 어, 교수 학습 소통 활동에서 효과에 영향을 주는 세 가지 요소가 바로 내용, 방법, 열정입니다. 거기에 사랑은 기본이죠. 따라서 답은 전부 다입니다. 이것을 떠나서 교육을 한 단어로 정의한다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 질문에 현재 생활 커뮤니케이션 연구소 소장으로 계시는 이의용 소장님의 저서 말이 통하는 교사를 보면 교육에 대해서 참 재미있고 의미있게 표현하셨는데요. 교육을 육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교는 여기에서 저기로 건너가게 해줍니다. 교회 교육은 삶을 변화시켜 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 중심적인 삶을 하나님 중심적으로 삶으로 전환시켜 주는 것입니다. 결혼과 결혼 생활이 다른 것처럼 신앙과 신앙생활은 전혀 다릅니다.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라는 말처럼 결혼은 짧은 시간 내에 이루어질 수 있지만 결혼 생활은 평생 동안 이루어집니다. 결혼식 주례 역할은 쉬워도 한 부부의 결혼 생활 멘토 역할은 길고도 어려운 법입니다. 삶의 변화를 추구하는 교회 교육이 일방적인 강의 방식에 안주한다면 이것은 참 걱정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삶의 변화를 주지 못하는 뭐 교양 강좌 같은 것은 뭐 유튜브만 봐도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학교와 달리 교회는 교사와 아이들이 함께하는 시간이 일주일에 백육십팔 시간 가운데 교사들이 어, 우리 아이들을 만나는 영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시간은 한 시간 아니면 두 시간에 불과합니다.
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일주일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긴 영혼들의 영적인 성숙에 필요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공급할 수 있을까요? 어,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바로 이 고민을 하는 교사라면 주일의 짧은 만남의 시간 이외에 반 아이들과의 접촉점을 모색하게 될 것이고, 이는 심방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성심교회 학교 공동체의 모든 교사분들이 이 고민을 가지고 교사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민이 고민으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심방으로 이어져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시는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사로서 심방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오늘 두 가지로 이 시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심방을 위해서 필요한 첫 번째, 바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을 보시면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여기서 민망히 여기는 마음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 즉 긍휼이라고 합니다. 이 긍휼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아까 마태복음에서 보셨듯이 무리를 보시고 주님은 사람을 보셨습니다. 프로그램이나 일정 계획표들을 먼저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먼저 사람을 주목하셨습니다. 주님의 시선은 늘 사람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무엇을 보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이들을 볼 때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나에게 맡기신 아이들이 지금 어떤 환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 관심 있게 살펴보면은 바로 이러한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학교에서 경쟁적인 일과를 보내고 등수라는 평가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타락한 성문화에 노출되어서 초등학생 시절부터 인터넷의 음란 사이트에 중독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폭력적이고 선정적인 대중매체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별거나 이혼, 가정, 그리고 재혼 가정 등에서 살아가는 아이들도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방치되거나 신체적, 정서적으로 학대받는 아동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아이들 가운데 관계적으로나 정서적으로 고립되어 있거나 억압된 감정을 지니고 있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고립감, 외로움, 공허함, 열등감, 때로는 분노를 여전히 가진 채로 교회에 나옵니다. 당시 자신의 정체성을 찾지 못한 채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존재로 자신을 평가하면서 자기 혐오에 빠진 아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사랑과 관심을 바라며 교회에 오는 양떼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아이들은 목자 없는, 목자 없이 떠도는 불쌍한 양떼와 같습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바로 그것이 목자의 마음입니다. 목자는 양들을 민망히 여깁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들의 상태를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마음을 가지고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들을 안타까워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 바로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길 잃은 어린 양 한, 한 마리를 위해 위험한 산계곡을 샅샅이 뒤져서 기어이 잃은 양을 어깨에 메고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한 마리 한 마리 정성껏 사랑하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모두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그리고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교사로 섬길 수 있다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심교회 공동체 교사 아, 여러분, 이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핑계를 찾고 사랑하면 방법을 찾는다. 사랑은 긍휼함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심방할 수 있는 능력, 바로 긍휼함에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님의 긍휼함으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이 처한 현실 가운데 갈 바를 알지 못해 이리저리 어둠을 헤치며 가시덩굴에 낭떠러지에 달려가는 아이들의 그 마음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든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그러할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번 교사대학을 통해서 예수님의 긍휼하심을, 교회 긍휼하심이 교회학교 공동체의 모든 교사분들에게 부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둘째로 심방에 필요한 마음은 소통의 마음입니다. 간혹 교회에서 믿음도 탁월하고 열심히 뛰는 선생님인데 의외로 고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이정현 목사님의 책 교사 베이직에 보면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정말로 아이들을 사랑하고 따뜻하게 맞이해주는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돌연 교사를 그만둔다고 하였습니다. 이유인즉 한 여학생이 교회에 출석하지 않아서 전화하고 문자를 계속 보냈는데 연락이 되지 않자 이 학생이 사는 아파트를 찾아간 것입니다. 한참을 아파트 앞에서 기다리다가 결국 그 여학생을 만났습니다. 오랜만에 본 학생에게 반갑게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이 학생이 먼저 차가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 다시는 교회 안 갈 거예요. 선생님이 우리 집에 찾아와서 다시는 교회 안 갈 거예요.
상당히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교사는 열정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다가가거나 학생들은 그 열정에 다가가지만 학생들은 그 열정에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교사가 나를 얼마나 이해해주고 알아주는가에 대해서 더 크게 생각합니다. 어, 이 시대의 교사들에게 꼭 필요한 능력, 바로 소통인 것이지요. 어떤 반을 보면 그 반에는 늘 많은 아이들로 넘쳐납니다. 그리고 연락도 아이들이 교사에게 먼저 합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야, 너희는 왜 그렇게 많이 모이냐? 그러자 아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이 좋아서요. 그래? 선생님의 어떤 부분이 좋은데? 선생님은요, 나를 잘 이해해주고 마음을 헤아려 주어서 좋아요. 우리 집을, 아이 집을 방문했을 때 문전박대당한 교사와 이 교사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쉽게 설명하면 한 분은 아이들과 소통이 잘 안 되고 있고 다른 한 분은 소통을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자기의 공통 분모가 있는 사람들을 찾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이들은 소통할 수 있는 교사를 찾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문제는 아이들에게 소통할 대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이든 학교든 소통할 대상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게임과 같은 미디어 중독되는 가장 큰 이유는 소통할 만한 사람이 없어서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방법은 소통할 수 있는 한 명입니다. 아이들은 자신과 통할 수 있는 그 선생님을 찾고 있는 겁니다. 아이들은 젊고 예쁘고 멋진 선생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과 소통할 수 있는 선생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매우 어렵지도 않습니다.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몇 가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건강한 관계는 적당한 거리를 전제하는데 적당한 거리를 두기 위해서 첫 번째 방법은 기도입니다. 하나님, 누구누구 누구는 제 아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이입니다. 제게 잠깐 맡기신 것이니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책임져 주세요. 저는 심부름꾼이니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매일 아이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부르며 기도하십시오. 아이들의 영혼과 생활을 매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셨다면 이제 직접 연락하거나 찾아가셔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에 저는 일 분 전화 기도를 추천합니다. 보통 전화를 해도 무엇을 얘기해야 할지 소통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바로 이때 일 분 전화 기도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동행하고 계심을 깨닫게 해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교사의 사랑도 깊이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의 현장이 어디인지를 새삼 깨닫게 해줍니다. 교사가 자기 목소리로 오직 나를 위해 기도해 줄 때 아이들은 무엇을 느낄까요? 궁금해하시면 한번 실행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학생들을 모아놓고 한꺼번에 동일하게 가르쳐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 대일로 찾아가는 교육, 즉 일 분 전화기도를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선물입니다. 선생님들은 아이들에게 선물을 하신 적이 언제이십니까? 보통 사랑하면 선물을 합니다. 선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습니다. 교육은 마음이 전달되어야 합니다. 선물이 크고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주 작은 것도 좋습니다. 뭐 에이비씨 초콜릿 몇 개 등 교회에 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선물을 주십시오. 그리고 전화해서 만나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눌 필요 없습니다. 그냥 너가 생각나서 선물을 주고 싶어서 전화했어. 선물만 주고 오면 됩니다. 때로는 편지도 좋습니다. 임춘호 목사님의 책 파이프 목사의 청소년 부흥 이야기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한동안 얼굴 보기가 정말 힘들다. 학원이다, 과외다 해서 어른들보다 더 바쁘다. 그러나 편지는 아무리 바빠도 아이들 두 손에 들어가 볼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 사역의 도구인가. 이렇게 자그마한 선물과 편지를 우리의 마음을 담아 아이들에게 전해준다면 아이들의 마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공감하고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통하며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예화를 함께 나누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영국의 대형 박물관에 젊은 신사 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작품을 둘러보더니 다리와 허리를 구부린 채로 진열된 작품을 보기 시작하였습니다. 정상인이 아닌 듯 엉거주춤한 자세로 작품들을 감상하고 돌아갔습니다. 그 다음날 그 신사가 다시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한 무리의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작품에 대해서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 전날처럼 엉거주춤한 자세로 말입니다. 아이들은 그의 설명에 열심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때 박물관 직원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어제는 엉거주춤한 자세로 작품을 보셨습니까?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오셨지만요. 그러자 그 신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이들이 볼 수 있는 눈높이에서 작품들을 보고 설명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이 신사는 정말 아름다운 교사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학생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눈높이를 바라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아이들의 마음과 필요를 바라보는 우리 교회 학교 공동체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긍휼한 마음으로 아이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가 소통하고 아이들과 친구가 되어 그들의 마음의 소리를 듣고 기도하고 함께 주님께로 나아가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으로 슬기로운 교사생활 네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교사가 되기 위하여 달팽이처럼 꾸준히 한 걸음씩 나아가시는 모든 선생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